대구시가 전국 최초로 대구형 공공구매 온라인 플랫폼을 구축합니다. 이 사업은 코로나19 이후 급성장하고 있는 온라인 시장에 사회적 경제기업 등 지역 영세기업의 진입을 지원해 판로를 확대하고, 상대적으로 낮은 수준인 공공기관의 지역제품 구매를 활성화함으로써 지역 내 선순환 경제구조를 정착시키기 위해 추진합니다. 이 플랫폼에는 대구시, 구군, 출자 출연기관, 혁신도시 이전 공공기관, 교육청 등 1,000여 개의 공공기관이 구매자로 참여할 예정이며, 지역의 사회적 경제기업, 여성기업, 장애인기업 등 10,000여 개사가 참여해 제품을 공급하게 됩니다. 이번 사업은 등록 제품 정보 수집 및 콘텐츠 제작, 온라인 플랫폼 구축, 온라인 플랫폼 운영의 3단계에 걸쳐 추진합니다. 사업 첫 단계에서는 제품 등록을 위한 정보자료 조사 및 제품 DB를 구축하고 등록 상품 표준화, 전문 사진 촬영을 통한 표준화된 콘텐츠를 제작합니다. 두 번째 단계에서는 제품 구매, 판매, 정산, 구매 실적 관리 등 기본 시스템을 구축하고 빅데이터를 이용한 통계 관리, 카카오톡 채널을 활용한 실시간 고객 응대 등 혁신적인 서비스 시스템을 마련합니다. 특히 그동안 공공구매 과정에서 번거로웠던 절차를 간소화하기 위해 간편 서류 제공 서비스를 지원하고 전국 최초로 은행과 연계한 지역개발 공채 발행 지원 시스템을 도입할 예정입니다. 마지막 단계에서는 시, 구, 군 등 6개 기관을 대상으로 시범 운영을 거친 후 2023년부터 지역 모든 공공기관을 대상으로 본격 운영에 들어갑니다. 권영진 대구시장은 이번 플랫폼 구축을 통해 새로운 일자리 창출에도 도움을 줄 것으로 기대한다며 코로나19로 어려워진 지역 경제가 빠르게 회복될 수 있도록 지역 공공기관과 기업의 적극적인 참여를 부탁드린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뉴스114TV 최윤아였습니다.